안녕하십니까. HR 레시피 장셰프.
복셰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어떤 주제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실까요?
네, 삼성전자 임원의 호칭 변화입니다.
아, 요새 호칭이 많이 변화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호칭 제도의 변화가 참 수평적인 조직 문화에 기여를 하는 것 같은데, 어떻게 이번에 바꿨다는 거죠?
네, 삼성전자가 이제 임원을 땡땡님 이렇게 부르기로 했다고 하네요.
상무님, 전무님 없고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는 이재용 회장도 재용님으로 불러주세요. 이렇게 기사가 나왔는데요. 좀 재밌었고요.
네,
자, 그래서 함께 영어 이름과 이니셜까지도 가능하다고 해요.
네,
그래서 과거에 직원들만 님으로 불렀고 임원들은 그런 호칭 변화가 없었어요. 근데 이제는 임원까지 확대했다.
네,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뭐,
네, 그래서 임원 호칭의 변화가 이제 상당히 조직 문화에 큰 영향을 줄 것 같은데요.
네.
지금 임원 호칭의 변화, 우리 장 셰프님은 어떤 것 같아요?
저는 바람직한 것 같고요.
네.
사실은 예전에 이제 사원대리, 과장, 차장, 부장 그 직급 체계를 이제 폐지하면서 이제 호칭도 같이 변경이 되는데 사실은 외국처럼 바뀌어야죠.
네.
근데 외국은 존댓말이 없고 원래 이름을 부르잖아요.
그렇죠.
마이클, 스티븐, 데이빗 이렇게 하듯이 그게 자연스러우면 그냥 이름을 부르면 돼요.
그렇죠. 음,
지금도 재용 이렇게 하면 되는데 우리나라는 그게 안 되잖아요.
음,
너무 어려우니까. 그러니까 억지로 뭐 프로나 매니저라는 이제 공통된 호칭을 붙인 건데 이것도 그냥 범퍼작용이라고 보이거든요.
음,
그래서 앞으로는 이제 우리는 그렇다고 아까처럼 재용 이럴 수는 없으니 님자를 불러서 이번처럼 다른 회사도 그렇게 하는데 많은데 다 누구님 이렇게 하는 게 바람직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음, 네. 음. 예, 저도 임원 호칭의 변화는 정말 너무 좋은 변화라고 보여지고요. 상무님, 전무님, 부사장님, 사장님 이런 것들이 사실은 너무 강한 위계를 만들어내는 것 같아요.
음, 그렇죠. 네.
어렵고 말을 못해요, 사실.
음,
예, 근데 갑자기 이런 상황 속에서 뭐 우리 수평적으로 이야기해보자 이런 것들이 뭐 이루어지기 좀 어려웠던 것 같고요.
음,
이제 이름을 부른다는 것 자체는 오히려 저는 좀 존중의 문화가 좀 더 만들어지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 예담도 호칭을 좀 바꿨잖아요.
네. 네, 네, 네.
<laughs> 저를 한번 불러주세요.
그렇죠. 데이빗이라고 하죠.
<laughs> 예, 저희도 호칭을 바꿨고 우리 구성원들도 그 영어 이름을 좀 부르고 있는데 구성원들도 훨씬 좋아하는 것 같고, 예, 저희도 이런 바람직한 변화를 계속 좀 이어나갈 계획으로 있어요.
예. 네, 네, 네.
자, 그렇다면 이제 우리 기업들이 실질적으로 어떤 고민을 하는지를 저희가 컨설팅을 하고 있잖아요.
네네.
그랬을 때 저희가 항상 가보면 이제 다른 회사 사례를 많이 물어봐요.
어떻게 하고 있나요? 네. 음, 네.
대표적으로 시작된 게 이제 CJ잖아요.
그렇죠.
CJ가 님이라는 제도로 출발했고, SK가 매니저라는 제도를 만들었고, 그리고 LG가 뭐 사원, 선임, 책임 이렇게 나갔는데, 지금 기업은 크게 두 타입으로 나눠지는 것 같아요.
네네. 네. 네.
첫 번째 타입은 매니저 또는 프로라는 그런 호칭을 쓰는 타입이 있고요.
네. 네.
두 번째는 아예 이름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 그래서 이름으로 갈 때 한글 이름에 님을 붙이면 좀 불편하니까 영어 이름을 부르는 거죠.
네. 음,
그래서 어떤 게 뭐 더 좋다 이런 거는 뭐 이야기하기 어렵겠지만, 그 직급을 통일하는 방식과 영어이름을 부르는 방식이 있는데, 어떻게 장 셰프님 어떤 게 나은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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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한글에다 님을 붙이는 게 나은 것 같은 게, 그 사실 영어 이름이 우리가 일반적으로 부르는 이름이 아니잖아요.
아, 그래요? 네.
우리 회사 안에서만 예를 들어 제가 제이슨이면 여기 안에서만 제이슨이지 밖에 나가서는 아무도 저를 제이슨이라고 안 부르거든요.
네. 그렇죠.
그래서 그 호칭과 나의 딱 일치하는 아이덴티티가 별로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한글 이름을 하되 우리는 반말을 하는 거에 익숙치 않다 보니까 특히 윗사람한테 님을 해서 하면은 그 후배한테도 님을 하니까 존중받는다는 느낌이 있고 그 이름과 나의 그 호칭과의 매칭도 명확히 되고 서로 수평적인 것도 되고 그래서 제일 좋은 것 같고 트렌드지 않나 싶습니다.
음, 음, 음. 아, 예, 저도 님도 괜찮은데, 저를 한번 님으로 한번 불러주실래요?
예. 네, 복수님.
이상하잖아요.
안 이상해요. 저는 데이빗보다 복수님이 훨씬 좋아요.
<laughs> 아, 그런가요?
예, 그게 더 수평적으로 됐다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아, 제 이름이 이상해서 이상한 것일 수 있어요.
아, 그거는 뭐 부모님을 욕되게 할 수는 없기 때문에.
<laughs> 네. 아, 그래서 저는 이름에 님자도 괜찮고, 저는 영어 이름도 나쁘지 않더라고요.
네.
저를 이제 우리 구성들이 데이빗이라고 불러줄 때 좀 편해요, 그냥.
네네.
그래서 저는 그 선택지가 좀 있는 것 같고요. 그럼 직급명을 유지하는 회사들은 매니저와 프로 둘 중에 하나 선택이 요즘 많은 것 같아요.
네. 네.
그 중에서는 어떤 게 좀 나은 것 같아요?
글쎄요, 그거는 뭐 저는 큰 차이를 잘 못 느끼겠습니다.
아, 그래요?
예.
예, 근데 저는 매니저보다는 프로 쪽에 좀 한 표를 좀 드리고 싶은데, 그 이유가 사실은 매니저라는 직급을 SK가 도입할 때 이 매니저가 매니지먼트라는 개념이잖아요.
이유는요? 네.
그 개념은 경영진.
네.
경영진은 업무가 위임돼 있고 자율성에 의해서 스스로 하는 그런 개념을 매니저라고 우리가 불렀던 거예요.
네. 네, 네.
근데 이제 우리나라의 매니저는 이상하게 연예인 매니저의 이미지가 좀 강해서 그냥 관리자라는 거, 뭐 스케줄을 뭐 관리하는 사람?
네, 네. 네. 네.
이렇게 좀 제약된 것 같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그 SK가 최초로 도입했던 매니저라는 이름의 취지가 잘 살려지지 못한 것 같아서 저는 오히려 프로는 좀 처음에는 웃겨요.
네네. 네.
그죠? 김프로, 박프로 이렇게 부르니까 뭐 골프 선수도 아닌데.
네. 그렇죠.
근데 오히려 프로라고 하는 것이 프로페셔널의 뜻이잖아요.
음,
그러니까 전문적인 그런 전문성을 가져라 라는 뜻이기 때문에 저는 프로라는 그 호칭도 굉장히 좀 좋은 의미로 좀 다가오더라고요.
음, 음. 그렇죠. 해외에서는 우리로 치면 한 차부장급 정도 되는 중간 관리자에 대해서 디렉터라는 용어도 호칭으로 많이 쓰는데, 그건 어떤가요?
아, 네.
김 디렉터님, 뭐, 장 디렉터님?
디렉터? <laughs> 디렉터는 무슨 영화 감독 같아서 조금 낯설긴 하네요.
음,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예, 호칭에 대한 변화를 살펴봤고요. 그래서 이제는 직원들의 호칭 변화가 아니라 임원까지 호칭 변화가 일어나고 있고, 이런 변화가 조직 문화의 변화를 이끌 거라는 그런 기대를 또 해봅니다.
네.
자, 오늘 HR레시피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좋은 주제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